지금 어디신데요, 이게? 이게 말이 돼요, 이게? 네, 개저씨 구독자 여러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영상은, 좀, 특별한 영상이라기보다는, 저에 관한, 이야기를, 예, 조심스럽게 좀 올려드려 보려고 합니다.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든 상황이시죠. 예, 주위 분들도 그렇고, 뭐 뉴스에 나오는 이야기들도 들어보면은, 코로나 때문에, 또 많은 분들께서 어려움을 겪는 것 또한, 알고 있습니다. 뭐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근데 저는 좀 특별한 케이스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코로나 때문에, 집사람은, 와이프를 못 본 지는 이제 한 8개월 됐고요. 네. 그리고 또 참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이렇게 살아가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기더라고요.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예. 이제 생후 그냥 70일 정도가 됐는데, 아직 실제로 보지도 못하고, 당연히 아직 만져보지도 못하고, 또 그 숨결을 아직 못 느껴봤습니다. 보내오는 영상, 그리고 이제 사진으로만, 이제 아들이 태어나서 과정을 한 70일 동안 카톡과 영상으로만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들어오는 시기가 좀 문제였습니다. 비행기가 실제로 서로 양국의 입국 제한 때문에 이제 뜨지도 않은 상황이었고, 유일하게 이제 도쿄에서 비행기가 떠가지고 후쿠오카에서 집사람과 아이와 그리고 장모님이 이제 도쿄에 사는 집사람 언니 집으로 이동을 해서 거기서 이제 비행기를 타고 9월 27일입니다. 오늘입니다. 5시 반 비행기를 타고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하게 됐습니다. 씩씩하게 어쨌든 뭐 그 출산을 혼자서 이제 집사람이 이제 다 감당했던 부분이거든요. 사실 이제 뭐 한국에 있었으면은 같이 뭐 또 맛있는 것 좀 먹으러 다니고 그리고 또 육아에 필요한 여러 물건들까지도 이제 같이 이제 구비를 하면서 그 기분을 좀 온전히 느낄 수 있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임신 3개월째죠. 예, 두 달하고 반 정도 됐을 때, 그때 이제 일본 잠깐 들어간다는 게 출산까지 이제 하고 이렇게 못 보게 될 거라고는 이제 꿈에도 생각을 못 했는데, 아무튼 오늘은 좀 개인적으로 좀 너무 설레이기도 하고 떨리기도 합니다. 벅찬 감정도 사실 있고요. 보통 이제 태어난 아이와의 첫 만남은 뭐 산부인과 신생아실에서 이렇게 뭐 유리벽을 통해서 이렇게 보여주고 그런 이제 만남인데, 저는 제 아이와의 첫 만남을 인천국제공항에서 하게 됐습니다. 그 게이트 문이 열릴 때 기분이 어떨까라는 생각도 해보면은 막 좀 뭉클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신생아실에서 이렇게 서로 유리벽, 유리막을, 유리문을 사이에 두고 이렇게 서로 이 공감을 영상으로 남기고 했었을 텐데, 그래서 이제 오늘은 좀 특별하게 인천공항을 가서 집사람과 또 아이의 만남을 좀 기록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 영상을 뭐 저희 뭐 개인 소장이기도 하지만 많이들 힘드시죠. 예, 뭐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코로나라는 바이러스 때문에 다들 힘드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정말 지난 8개월 동안 여러 가지 문제 들이 뭐 이렇게 있었지만은, 물론 이제 그건 살아가는 과정이니까요. 예, 있었지만 저도 가족을 못 보는 그리움과 그리고 첫 아이를 볼 수 없는 그 안타까움과 그런 마음 때문에 참 마음고생 아닌 마음고생을 사실 했습니다. 아니, 힘내자라는 의미에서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 8개월이란 시간을 어쨌든 잘 버티고 또 제 나름 저도 저는 저대로 또 열심히 살고 집사람은 또 집사람대로 또 열심히 또 육아를 하면서 보내왔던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드디어 이렇게 만나게 되니까 뭐 별다른 큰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또 힘을 내고 또 잘 이겨내고 잘 버텨내신다면은 또 좋은 예, 또 이렇게 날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제가 말을 하면서 이렇게 셀프로 긴 영상을 찍어보는 건 처음이라 두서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또 편집하시는 분이 편집하기 좋게 간단하게 기승전결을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국제결혼을 했습니다. 국제결혼을 했고, 집사람을 못 본 지는 8개월, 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2월 달에 이제 본국으로 이제 본인의 나라로 갔고, 그런 와중에 임신을 하고 이제 갔기 때문에 7월에 출산을 했습니다. 예, 또 튼튼한 또 남아를 출산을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저도 가지도 못하고 오지도 못하고 정말 항상 좀 애달픈 마음의 영상 사진만 보고 버텼던 시간이 지나고 드디어 우리 아이는 생후 70일 만에 인천공항에서 오늘 드디어 만나게 됩니다. 자, 가는 길을 제가 한번 또 영상을 찍고 나오는 장면도 영상을 찍고 그렇게 또 기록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이런 영상을 찍을 때는 그 이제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가면서 찍는데, 저는 이제 오늘 태어나서 처음으로 카시트를 장착을 해봅니다. 그리고 카시트를 지금 현관에서부터 이제 들고 가야 돼가지고 찍지는 못하고 이제 설치를 하고 출발하면서 또 영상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카시트는 네, 복도에 불을 켜다. 저희 또 막내 동생이 예, 구매를 해줬습니다. 너무 감사하게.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들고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카시트를 설치를 하고 그리고 이제 인천공항으로 출발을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이제 카시트는 그 정말 영상을 빌어서 우리 동생에게 정말 고맙다고, 정말 잘 쓰겠다고 예, 이야기해주고 싶습니다. 고맙다, 고마나. 제가 또 저 생강음료를 좋아해가지고요. 예, 물도 준비를 해서, 아, 너무 떨립니다. 진짜 이게 이렇게 떨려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아, 네, 모자를 안 챙겼네요. 아, 드디어 이 카시트를 달았습니다. 30분 걸렸습니다. 30분 좀 더 걸린 것 같은데 처음이라 가지고. 예, 근데 아무튼 뭐 좌우로 튼튼하게 예, 잘 설치했고, 저는 이제 내비를 찍고 인천공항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네, 인천공항 도착했습니다. 예, 인천공항 도착했는데 역시나 주차장이 텅텅 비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처갓집 이제 왔다 갔다 하느라고 그래도 1년에 한 두어 번, 한 두세 번 정도는 이제 인천공항을 이용을 하는데, 네, 저기 오는 길도 그렇고, 네, 너무 한적해가지고, 참 그 코로나 그 여파가 어느 정도인지 좀 실감을 하겠더라고요. 네. 자, 인천공항 도착했고요. 저는 이제 도착은 이제 8시인데 이것저것 이제 수속을 밟으면은 한 빠르면은 한 9시 정도, 9시 한 10분 정도 되면은, 예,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저는 또 설레는 마음으로 또 인천공항, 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한참, 예, 공항을 이용하면서 이렇게 북적북적 되는 시간인데 저밖에 없습니다. 네. 이 여객 터미널입니다. 이제 곧 나온다고 하네요. 저기 들어왔습니다.
픽업하신 거예요? 몇 개월 됐어요?
예. 70이요.
70일이요? 아, 미치겠다. 70일 돼 있어요?
처음 봤어요.
아, 미치겠다. 아, 여기 가기 전에 저 파리바게뜨로 가야 돼요. 이렇게 돌아서 저쪽으로 가야 돼요.
이 종이를 그리고 다 드리거든요. 한번 찾아봐 주시겠어요? 받은 종이 중에?
아, 71만 원 보시는구나. 좋겠다.
아, 코로나 때문에 못 들어와가지고.
서울이시죠?
시흥이요, 시흥.
시흥이요? 여기서 안내 받으니까는 지금 가세요. 저쪽으로 여기 왔다가 저로 갈 거예요.
모시러 오신 거예요? 들어가서 좀 도와드리세요.
<laughs> 왜 울어?
아니, 처음 보니까 그런지.
이거 떨어뜨렸어. 아, 이거 눌러야 돼, 이제. 아까 그, 누구예요?
와, 기사님이야. 몰라. 나도 오빠도 처음 봐.
아?
몰라, 몰라. 아, 우리 석기 어떡해.
처음 본 사람이야?
아유, 석기.
왜 울어?
눈물 나지. 태어나서 처음 봤는데. 아유, 우리 고생 많았네, 우리 애기들. 집에 가자, 집에.
<laughs> 이거 뭐야, 사진이야?
잘했어.
영상 찍고 있어.
영상, 영상.
아, 너무 힘들어.
고생했어요, 먹였어요. 석희 괜찮아?
이거 너무 많아. 응. 아, 이거 진짜, 이거 엉망이에요, 이거. 진짜.
오빠, 오빠.
비닐 다, 이거 다 뜯어버렸어, 이거 봐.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바닥에 있었어.
아, 그래, 그래. 일단 우리 석희 보자. 아유, 애가 보니까 더 잘생겼네.
이거 고장난 것 같은데?
그래서 오빠가 만져볼게. 뭐 고생했어요. 아유, 아유, 뭐 고생했다.
힘들게 이거 실었는데.
우리 석희.
알코올 해야 돼.
여보, 자, 여러분, 어, 웃는다. 어, 석희 웃었다? 왜 웃었어? 응, 아,
아빠 목소리 들었어?
아빠 목소리 들었어? 아, 드디어 저희 가족이 이제 완전체가 됐습니다. 8개월 만에. 예. 여보도 수고했고,
응.
이제 저희 보금자리가 있는 곳으로 떠나겠습니다. 예, 거의 한 8개월 만에 장정을, 예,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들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 여보 수고했고,
응.
감사합니다.
이거 어떡해?
집에 가서 저기 치킨 시켜줄게.
났다.
야따. 또 뭐 먹고 싶어?
짜장면.
짜장면 또.
너?
제일 먹고 싶은 게 뭐였어?
그거 햄버거 뭐지, 이름이?
햄버거? 아, 맘스터치.
햄버거 뭐였지? 아, 몬스터치.
오케이, 알았어. 또,
또, 된장국, 미역국,
네, 된장국 오빠 끓여줄게. 끓여줄게. 전문가다, 이제.
또,
또, 그만 먹어.